전세 사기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는 사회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기준 전세사기 피해자는 이만 팔천 명을 넘어섰고 특히나 삼십 대 미만 피해자분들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전세사기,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에서 정말 진심인 변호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른바 빌라왕, 건축왕 같은 전세사기 관련 대량의 피해자들이 양산되는 그런 사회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전세사기 피해자들을 위한 대책 티에프 위원으로 같이 일을 했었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전세사기 피해자분들을 구제받을 수 있도록 더 도와드릴 수 있을까 연구하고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뭐 상담 출장도 가고요. 관련해서 상담한 노하우들을 정리해서 대한변호사협회의 어떤 공식 매뉴얼도 만들어 보고 전세사기 피해자에 관한 특별법, 이 특별법에 대한 해설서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도 꾸준히 전세사기 피해자분들과 많은 상담을 하고 지금도 많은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세사기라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의 의식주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도 볼 수 있는 집에 대한 거잖아요. 특히 많은 젊은 청년분들이 내 집 마련을 하기 전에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몇 년어치의 돈을 모은 것과도 마찬가지로 큰 돈을 들였는데 이 돈을 억울하게 사기를 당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정말 마음이 특히 안 좋았습니다. 이런 거 관련해서 법무법인에서는 실제 소송을 진행했을 때 임대인한테 돈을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케이스들에 한해서는 어떤 공익적 목적으로 착수금을 다 되돌려드리는, 실질적으로 무료로 소송을 진행한 것도 있어요. 이런 것과는 별개로 애초부터 계약을 체결할 때 정말 이런 전세 사기를 안 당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그걸 방지할 수 있을지 예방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쓰여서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전세 사기에 대해서 이미 많은 정보를 접하셨을 텐데 이천이십오 년에 신종 전세사기 수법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른바 삼행시 모임통장 전세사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전세 계약을 체결하러 온 임차인이에요. 세입자 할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집주인 될 사람이랑 같이 얘기를 하고 그 사람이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한 다음에 여기 통장에다 돈을 넣으세요 라고 해서 보여줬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 집주인 소유자랑 똑같은 이름의 통장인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 집주인에게 보내는 게 맞겠구나 라고 해서 돈을 딱 쐈는데 알고 보니 이게 웬걸, 심준섭 통장이 이 사람은 심준섭이 아니라 뭐 심 어쩌고 준 어쩌고 섭 어쩌고라는 모임의 이름을 딴 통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순 완전 사기인 거죠. 그래서 전혀 엉뚱한 곳에다 돈을 보낸 거예요, 알고 보니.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집주인이 아닌 사람이 이제 신분증도 막 위조한다거나 그래서 집주인인 척하면서 사기를 치는 건데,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의심스럽지만 돈을 보낼 때 집주인 이름으로 돈을 보내면은 설마 여기까지 했는데 사기겠어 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런 심리를 악용한 그런 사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게 통장 사본 같은 것도 받아라 라고 많이 말을 해요. 정말 사람 심준섭에 대한 통장인지 모임 통장인지 이런 것도 구분을 할 수 있으니까요. 더 근본적으로 나랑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사람이 집주인이 맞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분증도 받고 뭐 인감증명서 같은 것도 받아와라, 대리인이라고 하면은 뭐 위임장 같은 것도 제대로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가등기를 활용한 사기 방법인데요. 어, 여러분들 등기부 등본 보시는 방법을 다들 막 잘 알지는 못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중개사분이 별거 아니라 그러면은 뭐 그런가 보다 하고 계약을 체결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이제 가등기라는 게 있습니다. 가등기라는 게 뭐냐면요, 뭐 이른바 가짜 등기라고도 하고 아니면 임시적으로 뭐 등기를 잠깐 해놓은 거다라고 하기도 해요. 우리가 소유권 이전 등기나 뭐 근저당권 설정 등기나 이런 등기가 있으면은 권리 의무가 이제 확정적으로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가등기, 어, 말이 어렵죠. 이 집주인을 바꾸는 계약이 있는데 이 계약이 끝나기 전에 누군가 막 마음을 바꿀 수가 있잖아요. 이 집을 파는 사람이. 그래서 안 되겠다, 여기다 등기를 확실히 너의 집으로 바꿔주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다른 등기가 들어와도 다른 권리 의무가 발생해도 너가 그 사람들보다 더 우선이야. 내가 혹시라도 중간에 배신하게 돼도 너가 집주인으로서 잔금만 잘 치르면 집주인 될 수 있어 라고 약속하는 걸 만들어주기 위해서 등기부에다가 넣는 거를 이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라고 합니다. 이런 가등기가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권리가 확실히 변동된 건 아니고 아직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계약을 볼 때 어, 가등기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집주인이 아직 바뀐 게 아니니까 지금 집주인이랑 나는 계약을 하는 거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내가 계약을 체결하고 웬걸 이제 집주인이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바뀌었는데 원래는 집주인이 바뀌면은 이제 임대인이 바뀌어서 그 사람한테 보증금 돌려받을 수 있는 건데 어, 나는 가등기가 된 상태에서 계약을 체결하고 집주인이 바뀐 거니까 순위가 위로 올라와요. 알고 보니 이 사람은 나랑 이제 계약을 한 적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계약도 없이 무단으로 이 집을 점거하고 있는 사람이 되는 거니까 나가야 되는 거죠. 보증금도 그전 집주인한테 돌려받아야 되는데 아마 이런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 이미 돈이 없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돈을 못 돌려받는 신종 사기가 바로 가등기 전세 사기라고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다운계약 전세 사기라고 하는데요. 전세 보증보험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대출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오억짜리 계약을 전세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데 보증보험에서 오억은 다 못 해준다, 아니면은 뭐 대출이 다 안 나온다 할 수가 있잖아요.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이 되는데 임대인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 계약서상으로는 사억이라 씁시다. 그 전세 계약 사억짜리 계약서라 쓰고 어, 일억 같은 경우에는 내가 따로 차용증을 써줄게요. 어, 내가 당신한테 돈 빌린 걸로 그냥 쳐서 뭐 공증 같은 것도 서면 돈 받을 수 있잖아 라고 해가지고 써요. 그러면은 사억짜리 임대차 계약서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 원하는 대로 뭐 보증보험 가입이 되거나 전세 대출이 나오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집주인이 잘 갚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만에 하나 집주인이 돈을 못 갚아요. 흔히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보호를 하는 전입신고, 확정일자 이런 것들 해놓으면은 내가 우선해서 돈을 받아갈 수 있도록 보장을 해준다고 하잖아요. 내가 다운 전세 계약을 했으면은 사억까지만 그 보호를 받는 거예요. 어, 그럼 그 일억은 어디 갔나요? 일억은 차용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말 그대로 그냥 집주인한테 돈 빌려준 거예요. 근데 그 집주인이 돈을 안 갚았으면은 뭐 물론 법적인 권리로는 내가 받을 수 있겠지만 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보호하는 것처럼 그 집을 팔았을 때 나오는 돈, 이걸 뭐 배당금이라고 하는데, 이 배당금을 내가 먼저 받아갈 권리는 딱 사억까지만 미치고 나머지 일억은 다른 채권자들이랑 똑같은 거예요. n분의 일로 나눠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돈이 충분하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은 나는 이 다운 계약으로 인해서 다운된 딱 그 금액만큼만 우선 변제 받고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뭐 그 집주인의 재산을 찾아야 되는 그런 고달픈 상황이 오는 거예요. 부동산 신탁이라는 게 딱 듣기만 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되게 어렵죠. 신탁이라는 거는 그 소유권을 다른 믿을 수 있는 누군가한테 대신 맡아두고 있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신탁 사기를 당하신 분들 하시는 말씀 들어보면 주인이 신탁회사니까 믿을만하다, 오히려 주인이 개인이면 땀만 먹고 막 그렇게 도망가고 그럴 수도 있는데 어 뭐 큰 회사다, 뭐 어디 어디 부동산 신탁 이러면 되게 큰 회사들이 많으니까 뭐 그렇다라고 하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요, 그럼 그 신탁사랑 계약을 체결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신탁사가 그 부동산의 소유자로 소유권을 아예 옮겨놓는 거거든요. 그래야 이 신탁을 맡긴 집주인이 땀만 먹어도 뭐 맘대로 이제 처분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신탁사랑 임대차 계약서를 쓰든가, 아니면은 기존의 임대인이었던 이제 여기서 위탁자로 하는데요, 이 부동산을 맡긴 사람한테, 맡긴 사람이랑 여기에 대해서 법적으로 소유자인 신탁사한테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보통 그런 식으로 이걸 어려운 말로 신탁 원부라고 해요. 뭐 신탁 계약을 했을 때 뭐 어떤 조건으로 기존 집주인이랑 신탁사랑 한 건지를 우리가 다 조회할 수 있습니다. 등기부랑 신탁 원부를 확인해 보면 나오는데, 자, 그럼 거기에서 동의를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뭐 동의를 어떻게 어떻게 해주면은 효력이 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내가 나중에 이제 집을 나갈 때 전세 보증금을 신탁사한테 달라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그게 아닌 경우들이 많아요. 임대인이 동의를 그냥 안 받았는데, 아, 내가 집주인이야, 이거는 그냥 신탁회사 보고 관리를 좀 잘 하라고 그냥 적어놓은 거지 나랑 계약하면 돼 라고 해서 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고, 제가 이제 진행 중인 사건 중에 어, 이거는 좀 사회적으로도 되게 큰 문제가 되는 사건인데요. 임대인이잖아요. 원래 집주인이었던 사람, 이 사람이 신탁사한테 동의를 받았다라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신탁사한테 동의를 받았다라고 그 동의서를 위조해서 가짜인 걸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되게 잘 만들어가지고 당시에 이제 물론 공인중개사 분이 그걸 꼼꼼하게 보지 못했을 수도 있죠. 그런 부분으로 좀 소송도 다툼도 있는데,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신탁사가 동의를 해줬다고 하면은 뭐 보통 아, 이 동의서가 맞나 보다라고 생각하지 그거를 위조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그랬는데 알고 보니 진짜 위조해서 또 신탁사 입장에서는 또 억울하잖아요. 난 동의해준 적이 없는데 동의해줬다고 하면서 임차인 분들이 어 뭐 나 여기 계속 살 거예요, 뭐 보증금 돌려주세요 했는데 쪽으로는 나는 동의를 해준 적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 집에 여기서 살라고 허락해준 적이 없는 거예요. 그냥 무단으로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무엇보다도 신탁 등기가 된 부동산, 부동산 갑구의 소유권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소유자가 신탁사라고 돼 있으면 일단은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동의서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동의서도 정말 그 신탁사가 발급한 게 맞는지 확인을 하는 게 조금 더 깔끔하고 꼼꼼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신종 전세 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전세 사기라는 게 예전에는 뭐 정말 흔히 말하는 뭐 갭 투자했다가 뭐 이렇게 매매 가격이 떨어져서 뭐 본의 아니게 피해를 준, 정말 이거는 사기라고 부르기 애매한 부분들, 그런 케이스들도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정말 작정하고 아예 문서를 위조하고 그런 여러 사람들이 또 조직적으로 하기도 하고 이런 케이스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사람을 막 의심하고 다니는 게 좋지는 않지만, 이 전세 보증금이라는 건 너무 큰 돈이고 특히 사회초년생 입장에서는 진짜 막 십 년 일해도 못 모을 큰 돈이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혹시 모르니까 등기부 등본도 그렇고 신탁 계약서라든가 신탁 동의서라든가, 나도 인터넷 등기소 가면 뗄 수 있어요. 그래서 나도 그 등기부를 떼서 확인을 해보고, 어쩔 수 없어요. 내가 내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의심하고 꼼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법조계에서 흔히들 말합니다. 사건 수행 경험이 많을수록 유리하다. 뭐 유사한 사건에 잘 해본 경험이 있으면 더 우수하다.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변호사의 실력을 판정 짓는 것은 그런 숫자로 표현되는 경험뿐만 아니라 어떤 마인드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꺾이지 않는 마음을 가진 변호사로서 다른 변호사 차별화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서울대 로스쿨을 졸업을 했습니다. 서울대 로스쿨에서 정말 많은 천재들과 같이 경쟁하고 서로 배우면서 공부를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정말 어려움이 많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남들이 안 하는 공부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걸 고민하면서 적응을 하고 지금의 제가 되었습니다. 어, 이런 것처럼 앞으로 제 의뢰인들의 사건에 대해서도 보던 것만 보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보고 두 번, 세 번 보고 꼼꼼하게 무엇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태도, 기존의 판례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는 다른 어떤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걸 치열하게 고민하는 자세가 저에게는 다른 변호사에게는 제공할 수 없는 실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법무법인 심의 심준섭 대표 변호사, 저를 믿고 한번 의뢰해 주신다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